볼륨을 활용해서 MySQL 띄워볼 겁니다. 기존에 띄웠던 MySQL이 있다면 종료시킬게요. rm 대시 에프에서 저 컨테이너를 삭제까지 시킬 겁니다. 잘 삭제되는지 확인하시고 어, ps 대시 A 해보니까 중단된 컨테이너들도 많네요. 저것도 다 지워줄게요. 자, 이렇게 아이디 값 연속으로 입력하면 같이 다 삭제가 된다 했죠, 한 번에. 자, 다 삭제가 된, 다 삭제가 된 걸 확인했습니다. 자, 다시 MySQL을 컨, 이제 MySQL 컨테이너를 띄워 볼 건데 이번엔 좀 달라요. 자, 특정 제가 경로로 좀 들어가겠습니다. 어, MySQL에 대한 데이터 정보를 호스트의 일부 어떤 공간의 데이터를 저장할 거예요. 그럼 내가 어디에 저장할 건지를 생각하시고 그 경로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쪽에다가 다운로드라는 폴더 안에 어, 다운로드 말고 제가 이쪽으로 들어갈게요. 자, 저는 이제 요런 경로에 들어왔습니다. 요런 경로가 있어요. 저는 이제 이 경로로 들어와서 MySQL 데이터를 저장하고 싶은 폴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명령어 이제 어떻게 치는지 잘 보세요. 일단 MySQL 데이터를 저장하고 싶은 폴더를 만들고 그 경로로 들어가 줍니다. 들어가셔서요. 요쪽 경로에서 요렇게 명령어 칠 거예요. Docker run, 우리 이까지는 익숙할, 익숙하실 거예요. MySQL root password 이렇게 환경 변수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백그라운드 실행까지 해주시고 포트까지 매핑해 줍니다. 여기까지는 우리 다 배웠어요. 그 다음 볼륨이라는 이제 옵션을 쓸 거라서 대시 V 하시고 띄워쓰기 하시고요. 제가 여기 경로 출력해 놨죠. 이 경로 출력해 놓은 거를 복사하셔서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근데 정확히는 우리 Docker MySQL이라는 폴더까지 만들었어요. 요 경로에 이렇게 경로에 내가 MySQL 데이터가 어디에 저장됐으면 하는지 라는 폴더까지 적어줍니다. MySQL 데이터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리고 땡땡 하시고 대시 var 대시 lib 요렇게 써줍니다. 여기 자, 이거 대시 V에서 옵션 알려드릴게요. 요게 호스트 컴퓨터에서의 위치고요. 요게 MySQL에서의 위치예요. 자, 다시 왼쪽에 있는 값이 호스트 컴퓨터 환경 내에서의 주소 값이고 요게 오른쪽이 컨테이너 내부에서의 주소 값입니다. 이렇게 써주시고 요렇게까지 써줄 겁니다. 어, 제가 my 대시 D는 썼죠? 요렇게 이미지 값을 써줍니다. 요렇게 하면 우리 대시 V, 저 볼륨이라는 기능이 뭐냐면 호스트의 경로를 빌려서 여기에 있는 경로와 공유해서 쓰겠다예요. 컨테이너, 컨테이너를 종료시키더라도 여기에 저장된, 여기에 저장된 데이터는 그대로 남아 있어요. 같이 삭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엔터 눌러볼게요.
자, 근데 그 전에 여기에 우리가 이 경로 썼죠. 이 경로는 어떻게 아나요? 이 경로는 뭘 보고 쓴 건가요? 뭐 이 경로는 제가 아까 지금 현재 내가 MySQL 데이터를 저장하고 싶은 위치를 정했잖아요. 이 경로는 뭐냐면 여기 문서 들어가시면은 자, 조금 내려볼게요. 내려보시면 where to store data가 있습니다. 어디에 이 저장, 이 데이터가 저장되는지를 적어놨어요. MySQL 컨테이너 안에 그 디비에 저장되는 데이터 값들이 여기에 저장돼 있다라고 적혀져 있어요. 요거를 보고 아, 저렇게 볼륨을 세팅해야 되는, 해, 해야 되는구나. 저 폴더를 공유해서 호스트의 이제 볼륨 공간을 빼서 써야 되는구나를 여기서 보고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쓴 거예요. 똑같이 썼죠? 자, 실행되고 있는 컨테이너 확인해 보겠습니다. MySQL 이 컨테이너가 잘 실행됐고요. 자, 우리 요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우리 저 아이디 값을 쳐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컨테이너 들어와서 우리 MySQL 요렇게 아까 접속했던 거 한번 해봤죠? 패스워드 입력한 거 해서 들어와 보시고요. show database 여기서 찾아봅니다. 어, 일단 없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마이디비라는 데이터베이스 만들고요. 다시 조회해 보시면 음, 조회해 보시면 마이디비가 생성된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없었다가 그러고 컨테이너 또 날려볼게요. 아, 일단 나와서 날려야 됩니다. MySQL에서 빠져나와서 컨테이너도 빠져나와서 여기서 이 컨테이너 이제 지워줄 거예요. 칠사사 지워주면 우리가 아까 이전에 했을 때는 이렇게 하고 컨테이너를 다시 띄워, 띄웠었죠. 근데 띄웠을 때 그 데이터가 날라갔었단 말이에요. 우리 다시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이 명령어 아까랑 똑같은 명령어로 쳤어요. 이 경로는 제 경로를 따라 쓰시면 안 돼요. 그 자신의 컴퓨터 위치 경로를 따로 작성하셔야 됩니다. 요렇게 쓰시고 docker 어, 자, docker 피에스로 이 아이디 값 확인하시고 들어갈 겁니다. 육디에이 bash 들어가셔서 MySQL 여기 들어가시고요. 패스워드 입력하셔서 들어가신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조회해 볼게요. 원래 이전에는 조회했을 때 그 데이터베이스가 없었죠. 근데 우리 아까 만들었던 마이디비 분명 컨테이너를 종료시키고 삭제한 다음에 새로 컨테이너를 띄웠는데 불구하고 데이터가 남아 있습니다. 왜? 볼륨이라는 개념을 사용해서 이게 남아있는 겁니다. 자, 그림으로 이해해 볼게요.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쓴 겁니다. 볼륨이라는 걸 써서 컨테이너에 분명 여기까지는 띄웠는데 이 MySQL 데이터베이스 저장 데이터를 이 컨테이너 저장해두지 않고 호스트의 저장 공간에 따로 빼서 이렇게 저장을 해두는 겁니다. 요게 볼륨의 개념이에요. 이것 때문에 컨테이너가 종료됐다가 다시 띄우더라도 살아있는 겁니다. 이 데이터가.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기존 우리 MySQL 컨테이너 컨테이너를 삭제할 겁니다.
삭제해서 이렇게 지워줄 겁니다. 다 깔끔하게 지워졌죠? 자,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하나 알려드릴게요. 요거 굉장히 이것 때문에 실수를 많이 하고 헤매시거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자, MySQL 데이터라는 폴더가 생성이 돼 있어요. 왜? 우리가 아까 볼륨 설정할 때 호스트의 저장 공간을 공유했기 때문에 그 컨테이너에서 이제 MySQL이 세팅되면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는 데이터가 이쪽 폴더에 저장이 돼 있단 말이에요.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에 막 여러 가지 파일들 있죠. 뭐 어떤 파일이 어떻게 생겼는지 좀 몰라요. 그냥 MySQL이 이렇게 세팅해 놓은 겁니다. 아, 여기에 저 MySQL의 데이터가 저장되고 있구나. 그리고 컨테이너를 종료하고 새로 띄우더라도 여기에 있는 요 파일들을 계속해서 유지해서 쓰기 때문에 데이터가 유지되는구나. 이거까지는 알겠어요. 알겠는데, 자, 요런 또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어? 아, 나, 나 이제 MySQL 비밀번호 바꾸고 싶어. 다른 걸로 바꿔서 이번에 세팅해야지 해서 요렇게 하셨다고 칠게요. Docker run 하셔서 이번에는 요 명령어 다 똑같이 다 쓰시는데, 그대로 다 쓰시는데, 쓰시는데 여기 있는 MySQL root 패스워드를 다른 값으로 바꿔볼게요. 이번에는 피더블유 일이삼으로 나, 아, 이거 나 패스워드 바꾸고 싶어. 이렇게 바꿔서 실행시켰다고 칠게요. 실행을 시켰습니다. 그러면은 확인해 보면은 방금 뜬 거죠. 삼 초 전에 떴으니 요 컨테이너 안에 들어가 봐요. 아까처럼. 그러고 bash 해서 들어가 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 아까처럼 MySQL, 어 이제 MySQL 들어가야지, 비밀번호 바꿨으니까 이제 이거 값 치면 되겠지 해서 쳐서 들어가 봅니다. 근데 에러가 떠요. 어? 분명 비밀번호 바꿨는데 왜 적용이 안 되지? 어, Docker가 잘못됐나? Docker 지웠다가 이 명령어가 잘못됐나? 명령어 막 바꿔봤다가 헤맨단 말이에요. 저도 엄청 헤맸어요. 이게 왜 그런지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자, 제일 처음에 우리 MySQL이라는 컨테이너를 띄울 때 호스트의 저장 공간을 활용해서 데이터베이스에 관련된 데이터들이 이쪽에 저장되게 만들었죠. 그럼 최초로 MySQL을 띄울 때 데이터베이스 비밀번호를 설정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설정 값이 여기에 저장이 이미 돼버린 거예요. 초기 값이 이미 설정이 되어버린 거예요. 뭘로? 제일 처음에 우리 띄웠을 때 패스워드 일이삼이라 설정했잖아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 컨테이너를 죽이고 새로 컨테이너를 띄워서 요런 값을 바꿔줬다고 하더라도, 우리 요렇게 바꿨죠? 피더블유 일이삼으로 바꿔줬다 하더라도 기존의 데이터가 있어서 요 값으로 안 덮어 씌워지는 거예요. 왜? 이 볼륨을 그대로 쓰니까. 이미 초기화시킨 패스워드를 가지고 있는 이 데이터를 그대로, 그대로 쓰기 때문에 여전히 비밀번호가 이 값인 거예요. 자, 그럼 제가 피더블유 일이삼 말, 일이삼사 말고 제일 처음에 입력했던 패스워드 일이삼사라고 그냥 쳐볼게요. 지금 뭐 치는 게 보이진 않겠지만 그렇게 치면은 어 다시 안 들어가지네요. 다시 다시 쳐볼게요. 패스워드, 제가 이전에 쳤던 명령어가 아 일이삼이라 쳤네요. 패스워드 일이삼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이전에서 여기서도 보시면 패스워드 일이삼이라고 쳤죠? 자, 다시 칠게요. 잘못 쳤어요. 어, 들어가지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실수하는 거, 요렇게 내가 명령어를 어, 처음에 이렇게 볼륨을 최초로 생성할 때 이 비밀번호를 입력했다가 어, 나중에 비밀번호 바꿔야지, 요것만 바꾼다고 해서 비밀번호가 안 바뀐다는 뜻이에요. 아, 그럼 왜 안 바뀌어? 비밀번호 정보가 이미 저장돼 버려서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아, 비밀번호를 바꾸고 싶다 하면은 여기 MySQL 연결된 것 자체에서 비밀번호 바꾸는 거에 명령어를 날리던, 아니면 우리 여기에 저장된 데이터 있죠. 요거를 아예 지워주시고 다시 MySQL을 띄우셔야 돼요. 자, 이거 폴더 지우는 명령어입니다. 날리시고요. 자, 없죠? 아무 폴더 없죠? 이 상태에서 다시 띄우는 겁니다. 이제 피더블유디 일이삼사로 다시 올려볼게요. 요렇게 해서 실행시켜 봅니다. 어, 삼삼공육 실행되고 있다고 하네요. 저거 기존 실행시키던 거 종료시키고요. 자, 요 명령어 다시 실행시키겠습니다. 이번엔 피더블유디 일이삼사로 들어가지는지 확인해 볼 거예요. Docker ps 요게 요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서 MySQL 피더블유디 일이삼사를 입력해 봅니다. 잘 들어가시죠? 아, 볼륨이라는 개념 때문에 저 정보가 초반에 딱 저장된 거에서 바뀌지 않는구나. 어, 덮어 씌워지지 않는구나. 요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많이 헤매는 일이 없어져요. 이게 볼륨의 특성 때문에 그래요. 요거까지 짚어드렸습니다. 제가 다음번에 또 하나 더 짚어드릴 게 있어요. 어떤 거 짚어드릴 거냐면 이 볼륨의 경로를 잘못 쓰게 되면은 또 작동을 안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예요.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볼 수 있도록 할게요.